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에는 두 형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이 두 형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입니다. 성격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관심도 다르고 정말 다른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비록 한 배에서 태어났지만 너무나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자녀들 중에서 이렇게 한 배에서 태어났지만 그 형제들끼리 너무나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예, 우리 또 딸 둘에 이제 아들 하나인데 이 딸 둘의 이 2살 차이인데 너무나 다릅니다. 예, 정말 어떻게 이게 같은 형제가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너무나 달라요. 성격이 완전히 반대입니다. 하나는 순종하는 타입이고 다른 하나는 반항하는 타입입니다. 누가 누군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 예. 대충 짐작을 하실 거예요. 예, 하나는 자기가 주장이 아주 강합니다. 하나는 맺고 끊는 게 굉장히 아주 클리어합니다. 예, 다른 하나는 이렇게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이렇게 슥 이렇게 그냥 슬쩍 넘어가는 그러한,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돈을 20불 주고 마켓에서 뭐 사오라 그러면 하나는 그거 사오고 receipt하고 잔돈을 아주 그냥 일전까지, 예, 페니까지 쫙 준비가 딱 건네주는데 다른 하나는 싹 입을 씻고, 예, 없어요. 예. 그러니까 딜리버리 값이라 이거죠. 예. 여기 오늘 스토리에서 볼 때 우리가 지난주에도 잠깐 봤지만 이 두 형제가 너무나 다릅니다. 첫째 아들은 도덕적이고 절대적입니다. 둘째 아들은 반항적이고 상대적입니다. 그러나 둘 다 잃어버린 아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이 둘째 아들의 스토리를 보겠습니다. 이런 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입맞춤을, 아버지의 입맞춤을 경험했는가? 그것을 오늘 보겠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이제 아버지에게 자기의 상속을 미리 빨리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배은망덕한 그러한 말인가 한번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이 말을 들었을 때는 아버지, 내 재산 중에서 내가 받을 상속금 먼저 주세요. 예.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요, 막 화가 났을 것입니다. 이런 일은 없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 당시 풍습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맏아들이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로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둘이니까 맏아들은 3분의 1을 가지고 둘째 아들은 3분의 1을 갖게 됩니다. 3분의 1. 그런데 이런 재산 나누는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하는 일이지 살아계시는 동안은 절대로 말을 끝내지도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몹쓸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에 자기 분깃을 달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아버지 빨리 죽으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나는 아버지의 그 재산을 원하지 아버지를 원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 이러한 이 못된 아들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분노를 금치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것은 그 당시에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더욱더 놀란 것은 아버지의 반응입니다. 그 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 12절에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이 살림이라는 단어는 이 헬라어로 비오스라는 단어인데 이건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생명. 생명. 그러니까 영어로는 biology 또는 생물학에서 나온 그런 단어죠. 그러니까 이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돈이라고 말할 수도 있었는데 왜 생명이라는 단어를 꼭 썼을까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사실은 재산은 뭐냐면 땅입니다. 뭐 은행이 없었기 때문에 이 땅이 있으면 바로 그게 나의 삶입니다. 땅이라는 것은 나의 삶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땅이 없으면 난 삶이 없다는 것이에요. 땅이 있어서 거기서 곡식을 농사를 짓고 또 가축을 키우고 하는 것이죠. 땅이 없다면은 정말 그 사람은 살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생명과 같은 이 땅입니다. 그래서 땅을 잃으면 나의 한 부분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땅이 없어지면 나의 생명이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아버지가 분깃을 했다는 것은 그 땅을 3분의 1을 팔아서 돈을 만들어가지고 줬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아들은 아버지의 인생을 갈기갈기 찢어서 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 아버지는 자기의 생명 같은 이 땅을 갈기갈기 찢어가는 이 아들의 그 고통을 받고도 그 아들에게 상속을 그냥 물려줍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만약에 아버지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네가 상속을 원한다. 그래, 여기 돈이 있다. 그리고 다시는 나에게 돌아오지 마라. 아마 이렇게 하고 보낼 것 같아요. 너랑 나랑 끝이다. 아버지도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나 이 자비한 아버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이 아들이 그 돈을 가지고 이제는 나갑니다. 신이 났어요. 뭐 먼 나라로 갔다고 했는데 아마 라스베가스 간 것 같아요. 아마도. 그렇죠? 거기 가서 흥청망청 막 방탕하면서 인생을 즐기는데 그게 얼마나 갑니까? 여러분, 돈이라는 것은 모으는 데는 시간이 걸리고 힘들지만 쓰는 데는요, 그냥 완전히 미끄럼 타고 쫙 내려가는 것처럼 기분은 좋지만 10초도 안 걸려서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얼마 안 가서 결국 돼지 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완전히 쫄딱 망하니까. 친구들도 다 없어지고. 그리고 돼지 치는 일을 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배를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은 17절에 뭐라 그러냐면 스스로 돌이켰다고 했습니다.
영어로는 He came to his senses 그랬어요. 이게 바로 회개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탕자가 아버지의 입맞춤을 다시 경험하는 길로 들어서게 되는 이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바로 스스로 돌이키는, 그렇죠? 스스로 회개하는 이 회개, 이것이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Christianity, 우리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는 relationship입니다. 하나님과 입맞추는 사랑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의 핵심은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 회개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을 잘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그 파운데이션이, 그 중심이 법을 잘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종교적인 규례도 아닙니다. 어떤 나의 헌신도 아닙니다. 나의 희생도 아닙니다. 여러분, 전통도 아니고 개혁도 아니고 진보도 아닙니다. 자유주의, 진보, 보수주의 이런 것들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나의 관계, 이 입맞추는 그런 사랑의 관계의 핵심은 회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첫 단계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회개를 잘못 이해를 하죠. 우리는 회개 그러면 그냥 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회개란 그런 가벼운 사과를 한다는 게 아닙니다. 이 둘째 아들은 지금 자기가 돈을 다 이 창녀와 파티에 까먹어서 그것을 후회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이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 돌이켰다는 그 의미는 뭐냐면 문자 그대로 완전히 정신이 나갔다가 센스가 다시 들어온 거예요. He came to his senses. 정신이 나갔다 다시 정신 차린 겁니다. 완전히 내 관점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아주 근본적인 이 변화입니다. 마음 중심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한 사람은 내가 정말 미안해. 아유, 내가 정말 잘못했어. 이게 아니에요. 이런 말을 안 합니다. 이런 말이 아니고 도대체 내가 어떻게 생각했길래 그런 일을 할 수 있었는가? What was I thinking? 그러는 거예요. How can I be so stupid? 완전히 내가 눈이 멀었지. 그러면서 정말 눈 멀다 다시 이렇게 눈이 뜬 그러한 느낌을 드는 것이 바로 회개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그래서요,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은 완전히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보게 됩니다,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아주 기초적으로, 아주 근본적으로 완전히 변화가 온 거예요, 그 사람에게. 그러니까 이 스스로 돌이켰다는 말은 두 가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이 탕자가 깨달은 것은 죄란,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했지만 하나님에게서부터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죄라는 것은 내 삶을 내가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겠다. 내가 마음대로 한번 내 컨트롤하고 내가 한번 살아보겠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부터 떠나가는 겁니다. 가버리는 거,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상속을 먼저 달라고. 그러면서 내가 한번 내가 마음대로 아버지를 떠나서 마음대로 한번 살아보겠다. 이것이 죄입니다. 근데 여기서 스스로 돌이켜 뭐라고 했어요? 18절에 예수, 아버지께로 가서, 즉 아버지께로 돌아가겠다는 마음이에요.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근본은 뭐냐면 아버지를 떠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가고, 그 다음에 회개의 근본은 뭐냐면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바로 죄와 회개입니다. 근데 우리는 보통 이 죄를 규칙을 어기는 것으로 생각을 해요. 많은 경우. 법을 어기고 breaking the law, 이것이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 비유에서는요, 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으십니다. 아버지를 떠나갔다 다시 돌아오는 것을 죄를 짓고 회개하는 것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법을 어기고 아버지를 떠나갈 수도 있지만 법을 안 어기고 아버지를 떠나갈 수도 있어요. 누가 그랬죠? 큰형 아닙니까? 아버지를 다 순종하고 집에서 있으면서 떠나간 거예요, 그 사람은. 그러니까 이 법이란 물론 어기면 죄를 짓는 거지만 그게 근본이 아니고 지켜도 죄를 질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법을 내가 사용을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를 브레이크를 하던 아니면 지키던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이것을 이용을 해서 아버지를 떠나겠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내 삶 내가 살 거예요. 내 문제 내가 해결하겠습니다. 내가 주인이 될래요. 이제 내 인생에서 나가주세요. 법을 지키든 안 지키든. 바로 이 생각을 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니까 죄란 꼭 무슨 살인이나 강도나 마약 딜러나 약한 악하시를 하는 그런 것이 아니더라도 법을 잘 지키고 참신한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났으면 바로 그것이 죄의 근본이라는 것을 이 탕자의 스토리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결국 내 인생 내가 살겠다는 거예요. 여기 둘째 아들도 지금 뭐 특별한 불법을 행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괘씸죄를 졌죠. 아버지에게 그런 당돌한 그런 말을 하는 것. 궤심죄이죠. 그러나 뭐 자기가 받을 거 달라는 건데 뭐 특별한 죄를 진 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 행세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의 왕 되고 싶고 하나님 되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지금 둘째 탕자가 돌이켰다는 말은 지금 이 아들이 바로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도망해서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아보니까 이거 아니구나. 이제 돌아가야겠다. 바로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회개란 이 아들이 본 곳은 집입니다. 집. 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들이 말합니다. 내 아버지 집은 먹을 것이 많은데 난 지금 여기서 쥐엄 열매를 먹고 있잖아.
여러분, 이 말은 지금 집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게 간단한 말 같지만 아주 중요한 소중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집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해주는 말이에요. 여러분, 집이라는 것은 어떤 장소가 아닙니다. 어떤 건물이 아닙니다. 집이라는 것은 관계입니다. 관계. 왜냐하면 이 큰형은 집을 떠나지 않았어도 벌써 집을 떠났어요. 마음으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집이라는 것은 관계입니다. 어떤 relationship입니다. 그게 집이죠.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정말 제가 가본 집 중에서 제일 잘 사는 사람입니다. 정말 너무나 어마어마한 집에서 살더라고. 어떤 언덕에 그 커뮤니티 그 언덕에서 그 secure된 그런 커뮤니티인데 집이 그 마당만 3층이에요. 마당이 3층으로 됐어요. 네, 뒷마당이. 큰 뒷마당이 3층으로 됐는데 맨 밑에는 수영장에 올림픽 사이즈만한 수영장이 있고요. 두 번째는 테니스장이 있고, 그 다음에는 맨 위에는 가든이, 멋있는 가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다 다니려면 골프 카트를 타고 다녀요. 그 뒷마당은. 집 안에, 집도 궁궐 같은 집입니다. 3층짜리인데 그 안에는 헬스, workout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극장이 있는데 한 15명이 들어가는 극장이 있습니다. 대형만한 그런 스크린에다가 완전히 막 그 사운드는 그냥 빵빵 나는 그 사운드에다가 완전히 그 의자는 너무나 거기서 자도 돼요. 너무나 쿠션이 좋은 의자. 하여간 뭐 이태리 가구 완전히 그냥 도배를 했습니다. 너무나 멋있는 집입니다. 그런데 그 집은 가정이 없어요. 와이프하고 별거를 하고 살아요. 한 집에서. 집이 너무 크니까 별거를 하면서 안 보면서 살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이 집이란 무엇입니까? 암만 그렇게 정말 대궐 같은 그런 집을 살면 뭐합니까? 가정이 없는데. 그렇죠? 가정이 없습니다. 어쩌면 이 탕자가 집을 찾으러 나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가서 내 마음대로 한번 살아봤더니 나를 받아주는 자가 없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물론 돈이 많을 땐 여기저기서 친구가 되어주겠다고 사람들이 막 자기를 받아주겠죠. 그러나 쫄딱 망하니까 다 떠나갑니다. 아무도 받아주질 않습니다. 나를 받아줄 집이 어디 있을까? 아무리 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헨리 나운이 책에서 그렇게 썼습니다. 집이란 마음의 중심에서 이런 음성을 듣는 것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것을 들을 수 있는 그 음성이 바로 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은 어디서 나온 말이죠? 요단강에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다 나오니까 하늘문이 열리고, 그렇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결국 모든 인간은 이 음성을 듣기 위하여 이 세상을 살아나갑니다. 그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나를 사랑합니까? 당신은 나를 사랑합니까? 정말 나를 사랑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다닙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고 대답해 줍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만약에. 만약에가 꼭 들어갑니다. If. 그렇죠? 만약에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만약에 네가 잘생기면, 만약에 네가 똑똑하면, 만약에 네가 교육 많이 받았으면, 만약에 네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그럼 내가 너를 사랑해 주겠다. 받아주겠다. 이게 바로 이 세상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런 조건 아닙니까? 컨디션 아닙니까? If, 만약에. 그러나 내 아버지 집에 돌아오게 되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넌 내 기뻐하는 자다. Period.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prove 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화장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 이 모습 이대로 나오신 벌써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도 예수님 통하여 하신 줄 믿습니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탕자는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 집이란 아버지 집밖에 없구나. 이거 회개예요. 아버지 집밖에는 갈 곳이 없다. 두 번째로 내가 회개하려면 아버지의 사랑을 먼저 내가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잘 보면요, 언제 아버지가 떠나가는 아들에게 사랑을 표현하셨습니까? 우리가 이 탕자의 이야기를 잘 우리가 보지 않으면 아버지가 이 아들에게 베푼 사랑의 표현이 아들이 돌아왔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달려나가서 막 얼싸안고 입을 맞추고, 반지를 끼워주고 옷을 입혀주고 신발 신겨주고, 우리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요, 여기 이 모습을 가만히 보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둘째 아들이 이 상속을 달라고 했을 때 100년 전에 만약에 우리 한국 아버지였으면 완전히 때려 그냥 잡았을 것입니다. 아니면 완전히 쫓겨내든지. 중동 아버지는 더 엄합니다. 중동 아버지는요, 아들이 그렇게 나오잖아요. 죽여버려요, 그냥. 그리고 또 하나 남으면 되지 뭐. 네. 요즘도 honor killing이라는 게, honor killing. 가족에서 누가 자식이 그 집안에 먹칠을 하면, 예, 그런 아주 수치스러운 일을 하면 죽입니다. 예. 그러니까 완전히 뭐 죽던지 아니면 완전히 알거지가 돼서 그 집에서 쫓겨나든지 그 둘 중에 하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아버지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를 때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온유하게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여기 성경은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그냥 나눠줬다고 했지만, 자, 여기 돈이 있다. 예? 그리고 거기에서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서 돈을 주는 그 모습에서 분명히 분명히 아버지의 사랑을 이미 체험한 것입니다. 그 아들이 모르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탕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거기서 담고 마음에 담고 나간 거예요. 처음엔 나갔을 때부터. 그러지 않았으면 스스로 돌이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자기가 쫄딱 망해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지는 않아요. 아버지가 만약에 너 이제 끝장이다, 다 나가라 했을 때는 그렇게 했다면 절대로 돌아오지 않죠. 여기 20절과 21절을 보세요. 아버지가 언제 아들에게 입을 맞추십니까? 아들이 입을 열어 말하고 나서입니까? 아니면 말하기 전입니까? 말하기 전이죠. 그죠? 네, 말하기 전이에요. 저는 이걸 보면 정말 화가 나요. <laughs> 아니, 도대체 어떤 아버지십니까? 이 아버지는 뭐 자존심도 없습니까? 아들이 돌아왔으면 꼬리를 내리고 완전히 알거지가 돼서 돌아왔으면 좀 앉혀놓고 어디 너 얘기 좀 해봐라. 너 지금 말 좀 들어보자. 뭐 그렇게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러지 않으세요. 그냥 멀리서 있었을 때부터 완전히 막 이 늙으신 아버지가 막 달려갑니다. 여러분, 이것도 하나, 이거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중동에서는 어르신이 절대 뛰지 않습니다. 예. 그런데 이 막 달려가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얼싸 안고 입을 막 맞추십니다. 아직 아들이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는데 지금 이 아들은 돌아오면서 안절부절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하실까? 정말 내가 몰매 맞아 죽는 건 아닐까? 집안의 하인이라도 되게 해주실까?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스피치를 쫙 써가지고 준비하면서 계속 읽고 계속 읽고 외우면서, 그러면서 점점 집으로 가까이 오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버지가 막 달려오시는 거예요. 막 덮치시는 거예요. 입을 맞추시는 거예요. 기뻐하시면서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탕자가 자기가 준비한 이 스피치를 이제 시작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게 바로 회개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걸 보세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회개가 하나님의 사랑을 일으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회개를 일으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2장 4절 말씀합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놀라운 그 사랑으로, 그 인자하심으로, 그 긍휼하심으로 우리는 회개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인자하심과 용납하심, 길이 참으심, 이것이 바로 우리를 인도하게 되는 거예요. 회개로. 다시 말해서 아버지의 그 웰컴 백 환영은 아들이 돌아와서 시작된 것이 아니고 아들이 나갔을 때 벌써 웰컴 백이라고 사인을 올려놓으셨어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탕자가 이제 스스로 돌이킨 후에 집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에게 드릴 말씀 연습하고 그 말이, 연습하는 말이 18절과 19절에 나옵니다. 그렇죠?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서 자기가 회개하고 나서 스스로 돌이키고 나서 이제 돌아갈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만나고 난 후에 드린 말이 21절에 나오죠. 그 두 마디를, 두 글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비교를 해보면 똑같은데 결국 마지막 한마디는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게 뭐냐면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그러니까 이 아들은 다시는 자기는 품꾼으로 다시 돌아오려고 그랬어요. 일꾼으로. 아들이 아니라. 이 말은 결국 하지를 못하냐. 왜냐하면 아버지가 그 마지막 말을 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왠지 아십니까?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품꾼이 아니다. 너는 품꾼으로 나에게 돌아온 것이 아니다. 너는 내 아들로 돌아온 것이다. 얘들아, 좋은 옷 가지고 와라. 반지를 끼워라. 좋은 신발 신겨라. 그리고 송아지를 잡아라. 풍악을 울려라. Let's have a party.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탕자는 자기가 회개한답시고 돌아왔지만 그 회개는요, 잘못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는 품꾼으로 다시 아버지 집에 들어오겠다고 마음먹었. 여러분, 이게 무슨 심보입니까? 이건 무슨 심보냐면 어떻게 보면 아유, 굉장히 겸손한 것 같다. 아유, 예? 뭐 염치 없으니까 겸손한 것 같다고 우리 생각되는지 모르지만 이거는 자기 형과 같이 되겠다는 거예요. 어쩌면 자기 형과 같이 열심히 일하면 아버지가 날 받아주시겠지. 여러분, 이것이 대부분 하나님 아버지를 떠나갔다 돌아온 사람들의 그 마음 자세입니다. 돌아온 마음 즉시 뭐 하는지 아세요? 그 둘째 아들과 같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은혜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고 은혜의 복음을 믿지 않는 거예요, 아직. 내가 이제 행동을 잘해야지. 내가 열심히 일해야지. 그래서 품꾼같이 내가 일 잘하면 우리 아버지께서 나를 혹시 받아주시겠지. 아버지께서 혹시 내가 해달라는 거 해주시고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께 돌아온 우리는 거의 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내가 내 삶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할 거야. 되어야 돼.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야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 거야. 여러분, 이건 참된 회개가 아닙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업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가 완전하시기 때문에 날 사랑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업적 때문에 날 사랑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스러워서가 아니에요. 아버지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이치에도 맞지도 않습니다. It doesn't even make sense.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누가복음 15장을 근거로 어떤 책을 썼는데 그 책 이름이 Prodigal God입니다. Prodigal God. 여러분, 탕자가 Prodigal Son입니다. 그런데 Prodigal God이라 그래요. 탕 하나님입니다. 탕이라는 그 뜻은 아끼지 않고 다 써버린, 그렇죠? 그런 뜻 아니에요. 둘째 아들은 물려받은 아버지 재산을 완전히 아낌없이 다 완전히 다 낭비해버렸습니다. 다 써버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거기에 대한 아버지의 반응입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아낌없이 은혜와 사랑으로 다 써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탕 하나님, 방탕한 아들의 죄를 따지지 않고 아들이 써버린 유산을 아까워하지도 않고 아낌없이 은혜를 부어서 그 아들에게 값비싼 옷을 입혀주고 반지를 끼워주고 다시 신시키고 송아지를 잡으시고 또다시 써버리시는 바로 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가? 하나님 아버지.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이 놀라운 사랑을 한번 경험하면 우리는 다시는 옛 그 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그 영화 중 하나가 Three Seasons이라는 영화인데 거기에 나오는 란이라는 이 여자가 있습니다. 부자를 상대하는 창녀입니다. 베트남에서 그냥 찢어지게 가난함에서 벗어나서 멋지고 아름다운 그런 부한 사람들 속에서 에어컨이 나오는 호텔에서 아침까지 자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이 창녀에게 하이라는 남자가 나타나서 이 자전거, 아주 가난한 이 자전거 택시 운전사입니다. 이 하이가 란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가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이 여자를 무료로 집에 태워주는 거예요. 그러다 그는 자전거 시합에서 가까스로 200불이라는 이 거금을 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란을 하룻밤을 삽니다. 그리고 비싼 호스텔에 란을 데리고 갑니다. 자기도 참 멋있게 옷을 입고. 그리고 선물을 딱 주는데 그 선물을 입어보니까 잠옷이에요. 아주 아름다운 잠옷입니다. 그래서 그 잠옷을 입히고 침대에서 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아침까지 자는 모습을 보겠다고, 건드리지 않고. 그래서 이 란은 처음으로 그 값비싼 호텔에서 아무 남자가 건드리지 않고 잠을 그냥 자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하이는 멋진 아침 식사를 또 쫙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이 란이라는 여자는 남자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봅니다. 처음으로 사랑을 느끼고 이것을 경험해 보는 거예요. 누가 자기를 이렇게 섬김을 주는 이 모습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로 란은 이제는 다시는 창녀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의 모든 권력을 다 소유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죄로 노예된 우리들을 보시고 찾아오셔서 우리를 섬겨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왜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낭비스러운 사랑을 체험하고 나서 다시는 다시는 옛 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이 낭비스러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